그냥 딱 이거를 보고 아, 너무 예쁜 거야. 오늘 뭔가 좀 새로운 구도로 get ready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랜만에 좀 외출할 때 일정이 좀 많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좀 다 흥미로운 일정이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get ready부터 브이로그까지 같이 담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지금 스킨케어부터 같이 할 건데요. 지금 붙이고 있는 패드는 듀이트리 화장빨 패드인데 이게 삼 분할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코나 턱 아래 이렇게 좀 좁은 부분까지 좀 뜯어가지고 알차게 쓸 수 있는 그런 템이어서 제가 좀 좋아하는 템인데 이제 진짜 가을이 온 것 같은 게 피부가 먼저 알잖아요. 속건조부터 오는 게 이 토너 패드가 화장 전에 붙이니까 뭔가 속보습을 한번 쫙 잡아 올려주고 시작한 느낌이라 좋더라고요. 싹 떼주고 지금 입술도 엄청 건조하거든요. 립밤을 후다닥 발라야겠어. 오늘 제가 어떤 일정이 있냐면요. 일단 첫 번째로 성수에서 전 직장 후배랑 만나서 점심을 먹기로 했고요. 그리고 이니스프리 팝업 가서 팝업 체험도 하고 그리고 마지막 제가 처음으로 경락을 받으러 가는데요. 오늘 받으러 가는 경락이 발로 얼굴을 막 눌러서 하는 마사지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흥미로워가지고 그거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그것까지 제가 오늘 카메라에 한번 담아보려고요. 뭔가 이 구도에서 찍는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원래 찍던 구도가 좋은지 오늘 구도도 괜찮은지 댓글로 많이 의견 남겨주세요. 이거 이니스프리 그린티 밀크 보습 에센스 요즘에 진짜 많이 보이잖아요. 저도 이거 쓰고 있는데 이거 진짜 너무 괜찮더라고요. 얼굴 흡수가 너무 잘 되는데 진짜 속건조를 쫙 잡아줘가지고 이거 요즘에 진짜 화장하기 전에 무조건 써요. 수분크림은 토리든 발라줄게요. 이게 진짜 좀 건성이 딱 쓰기 좋은 발림성은 가벼운데 마무리감은 되게 촉촉한 그런 제형이어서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딱 가을에 요즘에 환절기 스킨케어 루틴 이렇게 좀 쓰고 있는데 제가 한번 또 싹 정리해가지고 조만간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입술이 근데 너무 건조해가지고 이거 발라줄게요. 이거 유명한 진저슈가 케어 세트가 기획으로 묶여서 나온대요. 제가 원래 오버립 마스크를 되게 좋아했는데 립 마스크랑 립밤이 같이 들어간 기획 세트로 나와가지고 환절기 입술 진짜 건조해지잖아요. 그때 이거 딱 두 개 같이 있으면 외출용, 나이트 케어용으로 같이 쓸 수 있어서 이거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거는 듬뿍 올려주고 화장하고 안 하고가 마무리할 때 립 바를 때 차이가 엄청나요, 진짜. 이제 스킨케어 다 했고 이제 약간 베이스부터 들어갈 건데 오늘 제가 처음으로 손민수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누구를 손민수 할 것이냐? 바로바로 해도 될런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혹시 에이블리에서 쇼핑 자주 하는 분 계세요? 영앤리치 쇼핑몰 아시죠? 거기 대표님인 손채영님, 오늘 손민수를 해볼 건데요. 약간 그래도 채영님과 제 공통점이 있어요. 봄웜 라이트라는 거. 퍼스널 컬러가 똑같으니까 좀 비벼볼 수 있지 않을까요? 보자 보자. 제가 어떤 걸 보고 딱 꽂혔냐면 그냥 딱 이거를 보고 어, 너무 예쁜 거야. 그냥 인간 코랄? 그냥 제 추구미세요. 오늘 오랜만에 좀 예뻐야 되는 날이기 때문에 채영님 메이크업 한번 그대로 따라해보면서 처음으로 한번 손민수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좀 떨리는데? 일단은 베이스를 깔아야 되는데 보시면 채영님이 피부가 진짜 밝거든요? 또 이런 채영님이 쓰는 색조가 얼굴 톤이 어두우면 절대 발색이 안 되는 되게 좀 밝은 명도에 좀 화사한 코랄빛의 톤이어가지고 일단 피부톤이 밝아야 돼요, 오늘은. 얼굴이 좀 노란 편이기 때문에 이 페리페라 필터핏 밀크 톤업 스노우 피치로 노란기를 한번 싹 눌러줄게요. 피부톤이 진짜 좀 복숭아처럼 되거든요. 발림성도 너무 좋고 약간 얼굴 좀 하얘 보여야 할 때 무조건 쓰는 그런 톤업 크림이에요. 다크 같은 것도 살짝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서 샤이샤이샤이 바나나 컨실 아이크림까지 발라줄게요. 팝업을 자주 가는데 브이로그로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어, 오늘 초대받았을 때 뭔가 어 이거 한번 브이로그로 담으면 재밌겠다 싶었어요. 톤업까지 해줬고 파운데이션 발라줄 건데 파데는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좀 피부톤이 화사해지고 그 채영님 특유의 좀 뽀얀 그런 좀 애기 같은 그런 뽀송뽀송한 피부결을 표현해줄 수 있는 게 뭘까 싶었는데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랑콤 땡이돌. 딱 이거 써야겠다 싶었어요. 제가 약간 좀 백화점 베이스 중에 가장 좋아하는 스파츌라 브러쉬로 얇게 얇게 펴주면서 발라줄게요. 음, 오늘은 무조건 얼굴에 진짜 화사해 보여야 돼서 랑콤을 써보고 파데는 백화점이지만 퍼프는 이 다이소가 짱이거든요. 이 랑콤과 다이소의 조합 너무 괜찮다. 제가 진짜 자주 쓰는 조합입니다. 얇게 한 겹 깔았는데 피부톤이 진짜 아까 초반이랑 완전 확 달라진 거 보이시죠? 커버가 필요한 곳에 한 번만 더 얇게 깔아줄게요. 생리 전이어서 얼굴에 뭐가 많이 나가지고 이거 커버하는 것도 꽤 걸릴 것 같아. 뾰루지는 어바웃톤 컨실러로 가려줄게요. 베이스부터 컨실러까지 다 마쳤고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제가 좋아하는 르누벨을 쓸 건데 이게 피부가 전체적으로 좀 뽀송뽀송해야 되는데 전체를 다 파우더로 덮으면 두껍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얇은 파우더고 피부가 딱 애기궁뎅이 딱 그 채영님만의 그런 뽀용한 피부로 만들어줘서 이게 딱일 것 같더라고요. 파우더를 처리를 해줬습니다. 눈썹도 제가 지금 컬러가 좀 진하잖아요. 최대한 밝게 빼줄 건데 이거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모카토프 컬러로 눈썹 틀을 잡아주고 컬러를 이따가 브로우 카라로 좀 밝게 뺄 거예요. 좀 순둥 귀여운 느낌으로 눈썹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이 클리오 브로우 카라가 이 진한 눈썹 컬러를 진짜 잘 빼주거든요. 솔대가 얇아서 손이 잘 가요, 이게. 차이 보이죠? 눈썹도 마무리를 했고 이제 색조 들어갈 건데 진짜 중요하잖아요. 이게 약간 눈두덩 음영보다는 애교살이랑 이 치크 여기 컬러가 약간 뽀용하게 엄청 잘 보여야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컬러가 잘 보일 수 있게 이런 포인트를 한번 잘 살려볼게요. 마스카라 약간 롱 래쉬 위주로 표현을 하시고 아이라인은 거의 그린 듯 안 그린 듯 약간 라이너보단 섀도우로 좀 그리는 것 같거든요. 이 포인트를 한번 잘 살려볼게요. 그래서 아예 섀도우까지 다 손민수로 하자 싶었는데 마침 이렇게 채영님이 에뛰드랑 공동 개발을 해서 딱 본인이 쓰기 너무 좋은 컬러를 이렇게 같이 개발을 하셨더라고요. 플레이 멀티 아이즈 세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요 리치는 리치 컬러가 채영님이 공동 개발하신 컬러이고 요 나머지 두 개 설향딸기 한 팩이요랑 피스 이너 피스 인기 컬러가 이번에 이렇게 재출시가 됐다고 해요. 전 이번에 채영님 손민수가 목표니까 요 리치는 리치 코랄을 써서 한번 그 채영님만의 좀 해사한 그런 예쁜 살구 코랄 컬러를 한번 손민수 해볼게요. 이게 딱 보시면 구성 자체가 딱 그 채영님 메이크업이 떠오르지 않나요? 진짜 딱 본인이 쓰시는 컬러로 아예 진짜 따라하기 쉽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더라고요. 얘는 음영을 주는 팔레트가 아니에요. 얘는 컬러를 살리는 팔레트여가지고 저 짙은 브라운 컬러를 막 냅다 음영으로 쓰시면 엄청 안 예쁘게 될 거예요. 우선 이 피치 블라썸 컬러로 베이스 컬러를 한번 딱 잡아줄게요.
이게 컬러가 전체적으로 좀 명도가 높은 구성이어가지고 밑작업을 이렇게 좀 밝은 컬러로 밑작업을 해줘야 컬러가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컬러를 밝혀주고 그리고 버터럼 컬러로 한 번 더 베이스를 넓게 깔아줄게요. 이제 딱 컬러 올라가기 좋은 상태가 됐고 이거 리치 에코 컬러로 이제 본격적으로 컬러가 쌓이는 걸 보여드릴게요. 촥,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딱 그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셀카 속 눈화장이 지금 점점 완성이 되고 있거든요. 만족스러움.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채영님 메이크업에서는 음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맑은 컬러감이 쌓이고 중안부 애교살이랑 치크가 좀 포인트인 그런 느낌으로 가볼게요. 요 위에 눈두덩은 약간 요 정도로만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애교살 언더 들어갈 건데 채영님 애교살이 엄청 밝고 통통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살리기 위해서 냅다 바로 컬러를 얹는 게 아니라 이런 컨실러 펜슬로 한번 밑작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must have 제품이고요. 애교살을 컨실러 펜슬로 밝혀준다는 느낌. 생각보다 통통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예 양감을 확 줘야지 딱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아. 컨실러 펜슬로 일단 양감을 줬어요. 제 손민수하기 빡세다. 좀 약간 저랑 다른 인종을 손민수하는 느낌이긴 한데요. 할 수 있다. 이제 요거 달달한 납작 복숭아를 요 위에 싹 얹혀줄게요. 음, 확실히 컬러 잘 올라간다. 이 컬러 치크로 연결할 거여서 같이 이렇게 딱 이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예뻐. 밝혀주고 뒤 있죠? 트임. 채영님이 이 트임을 밝은 컬러로 일단 잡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컬러를 이어서 여기까지 싹 이어준다는 느낌으로 튀어주면 눈이 훨씬 커 보여요. 그윽한 음영이 아니라 이렇게 컬러로 음영을 주니까 채영님 같은 그런 귀여운 인상이 줄 수 있는 그런 트임 메이크업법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까지 싹 이어줘요. 하고 안 하고 차이가 꽤 크죠? 이제 애교살 그림자 들어갈 건데 컬러그램 음영 창조 라이너 이십 퍼센트로 애교살 그림자까지 통통하게 넣어줄게요. 그래가지고 잡아주면 애교살이 완전 엄청 딥하게 잡아놨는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듀이 허니 같은 이런 확실한 하이라이터 같은 그런 밝은 글리터 제형으로 완전 애교살을 탁 밝히는 걸로 마무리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마지막으로 양감을 주면서 그림자 그려놓은 거를 풀어주면 자연스럽게 됩니다. 음, 확실히 애교살에 힘을 딱 많이 주고 있는 게 느껴지는 메이크업이었어요. 그리고 좀 애교살을 길게 빼줘야 돼. 끝까지 빼주고 좋아 좋아. 저 지금 좀 되게 자신감 붙었거든요. 아직 나가주지 마시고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애교살까지 마무리를 해줬고요. 다이소 트임 라이너 사 호 이거 루나 건데 트임 한번 싹 해주면 막 뒤에 답답해 보이는 게 풀리거든요. 요즘에 진짜 잘 쓰는데 채영님도 뒤트임은 꼭 하시더라고요. 너무 컬러를 덮지 않을 정도로 살짝만 뒤트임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딱 웜살몬 컬러가 리치는 리치랑 연결이 딱 잘 돼서 좋더라고요. 뒤트임 해줬고 아까 요 세피아 브라운이 절대 막 음영을 주는 컬러가 아니라 얘는 라인용이거든요. 채영님이 라인을 거의 섀도우로 그린다 했잖아요. 이 섀도우로만 라인을 그릴 거예요. 근데 너무 이렇게 삐죽 튀어나오지 않게 아이라인을 짧게 그리는 편이시더라고요. 이 정도로 아이라인을 살짝만, 거의 딱 이 정도?
한 듯 안 한 듯? 아이라인 거의 안 한 느낌으로 빼줘야 되는 것 같아요. 채영님 눈화장에서 묘미가 약간 가닥가닥 높이 나와 있는 그런 속눈썹 같은데 그렇게 좀 롱 래쉬이면서 좀 가닥가닥 포인트가 잘 있는 그 속눈썹을 한번 좀 이 손민수를 해볼게요. 꼭 오늘 no glue를 붙일 건데 새로 나온 이 메이플, 이게 약간 이중으로 돼 있는 가닥 속눈썹? 그런 느낌인데 이게 약간 좀 채영님 속눈썹이랑 좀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속눈썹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밀리미터로 한번 가볼게요. 속눈썹이 너무 딱 포인트인 눈화장이어서 오, 이거 너무 예쁘다. 이런 느낌. 속눈썹이 딱 엄청 잘 보이는 그 느낌이 딱일 것 같아, 이게. 저는 눈 가로가 좁아서 한 두 개 정도 붙이면 딱일 것 같은데? 음, 너무 예쁜데? 일단 두 개를 붙이고 나머지 모자란 거는 딴 거 써야겠다. 이거 속눈썹 딱 채영님 그 느낌 난다. 잘 고른 것 같아. 오, 속눈썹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거? 메이플 완전 채영님의 그 길고 가닥가닥인 속눈썹 느낌이 너무 잘 살아가지고 완전 개만족. 끝에가 근데 살짝 애매하게 모자라가지고 이거는 깜빡 no glue 포니 이걸로 끝에만 살짝 붙여줄게요. 음, good good. 딱 둘이 맞네. 코링코 메이플 깜빡 포니 이렇게 딱 마무리를 해줬어요. 끝에 속눈썹 마무리를 했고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선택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 눈 끝났고요. 치크 들어가기 전에 쉐딩을 해줄 건데 저는 코가 되게 낮고 채영님 코가 너무 예쁘게 오똑해가지고 이 콧대까지 살리는 거 포함을 해서 쉐딩을 좀 빡세게 칠게요. 콧대. 저는 콧대가 없기 때문에 콧대 그려주고 이렇게 잡아주고 브러쉬로 냅다 풀어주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코까지 만들어봤고요. 뭐 쉐딩은 요즘에 too cool shading 좋다고 엄청 핫하잖아요. 보면 이렇게 완전 baked 타입의 쉐딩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뭉치지 않고 잘 발리는데 이 퍼프랑 엄청 궁합이 좋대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써볼게요. 퍼프 느낌이 너무 좋아. 완전 보들보들. 오, 진짜 퍼프랑 궁합이 좋네 이게. 너무 뭉치지 않고 딱 음영이 너무 예쁘게 준다. 이제 치크를 할 건데요. 치크는 이 두 개로 이렇게 그 채영님만의 그 여기가 이렇게 싹 사는 그 느낌을 딱 따라할 건데 달달한 납작 복숭아로 일단 전체를 한번 넓게 깔아줄게요. 이 피카소 넓은 브러쉬로 끝에 붙여서 넓게 깔을게요. 중안부랑 이 전반적으로 이 섀도우랑 치크랑 너무 잘 맞는 구성이 한 팔레트에 있으니까 이거는 손이 진짜 잘 가더라고요. 코 살짝 연결해주고 이 멜로우 피치 컬러가 보시면 크림 제형이거든요. 약간 lip and cheek 스트인데 저는 이걸로 살짝 이렇게 포인트 줄 때 더 광대 쪽에 포인트를 더 주면 사진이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이 피치 컬러를 이 퍼프에 붙여서 더 컬러를 살려볼게요. 음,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컬러 너무 이쁘지 않냐고요, 이거 팔레트. 거의 완성이 다 돼가고 있고요. 하이라이터 빠질 수 없잖아요. 근데 이번에 또 에뛰드에서 미유 실장님 아시죠? 지난번에 포근빛 스킨 틴트 공동 개발하신 유명한 요즘 메이크업 아티스트 실장님 서가람 실장님이랑 또 공동 개발한 하이라이터가 나왔다고 해요. 총 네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코랄코랄한 메이크업이니까 일단은 저는 이 골드 샤인빔을 이 콧대에 한번 살려주려고요. 질감이 엄청 부드러운데 발광력은 되게 좋아가지고 와 미쳤다 싶어가지고 좀 진짜 많이 쓰거든요. 콧망을 만들어주는데 딱 예쁘죠? 지금이랑. 너무 컬러가 안 튀는 하이라이터죠. 이 빔력.
한번 불 꺼볼까? 딱 불 보이시죠? 하이라이터는 불 끄고 해볼게요, 한번. 빔력이 쩔고요. 천사 띠드빔. 얘는 좀 whitish한 그런 컬러여가지고 좀 뭔가 이렇게 좀 눈 앞머리 살짝 더 포인트를 주면 될 것 같아요. 눈 앞머리 살짝 살려주기. 오, 너무 예쁘죠? 이런 데를 또 살려줘야지 사진이 잘 나온단 말이죠. 여러분 미쳤죠 이거 진짜. 요게 코에 바른 거고 요게 눈 앞머리에 바른 컬러거든요. 진짜 컬러 너무 예쁘죠 이거. 띠드가 요즘 폼이 좋다니까요. 하이라이터까지 너무 만족스. 근데 여기 채영님은 또 이런 볼 쪽, 이런 광대 쪽 하이라이터까지 과하게 안 하시는 것 같아서 저는 하이라이터 오늘 딱 여기서 끝내려고요. 이제 대망의 립을 바를 건데 아까 진저슈가 발라놓은 거 싹 닦아낼게요. 각질 쾌감 쩔거든요 이거. 이거 각질 진짜 미쳤죠? 이거 안 하면 진짜 입술 이상하게 발린다니까요. 각질 싹 닦아내니까 원래 제 좀 불그스름한 입술이 나왔는데 약간 입술이 명란저스트신데 그 저처럼 약간 거무죽죽한 그런 느낌 없이 컬러가 너무 잘 보이는 그런 도톰하고 맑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입술 색을 많이 죽이면서 오버립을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진한 립 라인을 좀 밝게 밝혀주면서 영역 확장을 해줘야 되는데 클리오 벨벳 립 펜슬 이거 새로 나온 거 피치 크림 컬러가 딱이더라고요. 진짜 봄웜라 무조건 사. 진짜 너무 예뻐요. 보여드릴게요. 입술 라인이 얼마나 잘 잡히는지. 되게 밝은 컬러인데 발색력이 좋으니까 싹 죽는 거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 진짜. 여기까지 해서 잡아주고 위아래로 좀 넓게 넓게 갑자기 비대칭이 돼. 진짜 이거 클리오 벨벳 립 펜슬 십일 호 이거 꼭 사세요. 립 라인을 싹 잡아줬고요. 진한 거 싹 잡혔죠. 투쿨 신상 틴트 베이스 깔아줄 건데 이건 삼 호 컬러입니다. 베이스를 얇게 깔아주면 주름이랑 싹 정리가 돼서 추천이에요. 베이스까지 딱 깔아줬고 입술 꽤 통통해졌죠? 이제 여기서 포인트! 아까 이 리치는 리치에 이어서 채영님이 립도 공동 개발하셨는데 요건 에뛰드 오버글로이 틴트 채채 코랄 컬러인데 아예 그냥 본인이 그런 쓰시는 그런 코랄 컬러를 그대로 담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최근에 티, 외출할 때마다 사람들이 이거 립 물어봤었어요. 너무 이쁘다고 컬러. 그러니까 그래. 뭔가 손민수 좀 된 것 같아. 진짜. 이 셀피 속 이 컬러 아니냐며. 근데 이제 여기서 광택이 조금 아쉬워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기가 막히게 또 요 글로스까지 같이 기획 세트로 나온다고 하니까 광감이 조금 더 필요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지금 이 상태에서 글로스까지 살짝 덧발라주면 딱 그 셀카 속 립이 완성될 거예요. 이렇게 딱 입술까지 완전 완벽 손민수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딱 채영님스러운 컬러로 메이크업 완성해봤는데 손민수 성공인가요, 저? 모르시겠다고요? 아, 그러면 헤어까지 빨리 하고 올게요. 짠! 여러분 저 헤어하고 의상까지 갈아입고 왔는데 좀 손민수 이제 성공 같은가요? 솔직히 저는 기대 이상으로 좀 채영님 나온 것 같다고 느껴가지고 색 조합이랑 포인트 잘 살리지 않았어요? 근데 그게 진짜 약간 템빨이 있는 것 같은 게 손민수 하고자 하는 대상이 아예 만든 그 색감의 팔레트가 있으니까 이렇게 뭔가 좀 손민수 초보인 저도 뭔가 어느 정도 좀 비슷하게 굵직한 포인트들이 좀 잘 따라잡힌 것 같아가지고 손민수 하고 싶은 사람이 낸 제품이 나오니까 편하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평소에 좀 영앤리치 쇼핑몰의 대표 채영님이 좀 추구미였던 분들은 이번에 이 두 가지 구성 구매해보시면 너무 쉽게 손민수 가능할 것 같아요.
진짜 전체적으로 색감이 너무 봄웜 라이트 찰떡인 컬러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잘 쓸 것 같아요. 그러면 성수역 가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지겨워 지겨워. 날씨가 너무 좋다. 오늘 약속 장소 입자에 도착을 했습니다. 외관부터 화덕스트. 후배 만났어요. 하트 한번 해줘. 피자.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태연이 많이 먹어. 음.
맛있어요?
음. 데이지크 카페로 왔습니다. 여기 너무 와보고 싶었는데. 여러분, 저 데이지크 카페 처음 와봤는데 디저트 커리 미쳤다. 아, 야, 근데, 야, 너 근데 코였어?
아, 그러면 괜찮아요. 어, 어떻게 하셨어요?
나 티나. 나 아까부터 말했, 말할라 했어.
많이 나요? 아, 저 근데 저 비염 수술하면서 코끝만 올리고 보형물은 안 넣었어요.
어. 오, 잘했다. 근데 이쁘다. 잘했다. 근데 나는 딱 알아본 게 태연이가 인상이 확 뭔가 엄청 부드러워진 거야.
아, 그래요?
근데 뭔가 그 부드러워졌네, 세련돼졌어. 그래서 어, 뭔가 태연이 코 필러 했나?
아,
이랬는데 옆에서 보니까 필러 수준이 아니더라고. 이니스프리 팝업 도착했습니다. 김히즈야.
준비. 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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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해야 돼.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빠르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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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자. 좀 더, 좀 더. 그만. 힘드시죠?
이거 누가 해요?
예.
태연아, 우리 이런 데 오는 거 오랜만이지?
네, 회사 때 말고.
그치? <laughs> 와, 되게 잘 해놨다. 음, 요거 진짜 촉촉해서 요즘 잘 쓰는 건데. 이거 너무 잘 해놔서 성수 오시면 오는 거 추천할게요. 이제 경락 받으러 가야지. 여기 이렇게 발로 하는 마사지여서 이런 약간 매트에 누워서 이제 제가 눕고 발로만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거래요. 너무 신기하고 재밌을 것 같잖아요. 이제 옷 다 갈아입고 누워서 받을 준비했는데 before 혹시 몰라서 남겨놓으려고요.
스트레칭 먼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 관리 다 받았는데 진짜 너무 시원하고 이 손보다 발로 하니까 더 면적이 넓다 해야 되나? 그래서 더 눌러주는 압이랑 면적이 넓어서 약간 좀 시원했어요, 엄청. 너무 진짜 딱 한 번 받았는데 얼굴형 정리가 너무 잘 된 것 같아가지고 아, 너무 만족스러운데요? 진짜. 진짜 얼굴 뭔가 정리가 된 것 같은데? 응? 아, 너무 화장하고 일단 받을 수 있으니까 편한 것 같아요. 무난하게 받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